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선생님이랑 해볼 실험은 교과서 이십육 쪽에 있는 화학 반응에서의 질량 변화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험 시작! 자, 일단 첫 번째 실험은 앙금 생성 반응에서의 질량 변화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내용은 여러분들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미 한번 배운 적이 있는 내용이죠. 자, 일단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을 이렇게 유리병에다가 넣고 이 유리병 안에서 반응을 시켰을 때 질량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량을 재기 위해서 요 전자저울을 이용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유리병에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을 각각 십 밀리리터씩 넣고 질량을 측정하는 것입니다. 스포이트를 활용해서 염화나트륨 수용액을 먼저 비커에 유리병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. 십 밀리리터를 담았고요. 질산은 수용액을 똑같이 십 밀리리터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을 각각 십 밀리리터씩 넣었, 넣었고요. 이 유리병을 질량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, 처음 상태에 영 점 맞춰준 상태에서 유리병 두 개를 올렸을 때 질량을 한번 관찰하면 칠십일 점 육, 칠십일 점 오, 육을 왔다 갔다 하네요. 칠십일 점 육 그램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 유리병 속 수용액을 다른 유리병에 부어서 두 수용액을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유리병을 섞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바로 이렇게 앙금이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섞었을 때 질량 변화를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칠십일 점 육 그램이 똑같이 나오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분명히 두 수용액을 섞어서 앙금이라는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졌는데 질량이 변하지 않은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두 번째 실험은요, 기체 발생 반응에서의 질량 변화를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플라스틱 병에다가 플라스틱 병에다가 선생님이 탄산칼슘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탄산칼슘, 이 유리병에 묽은 염산 십 밀리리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실험상 십 밀리리터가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적은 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선생님이 지금 이 밀리리터를 넣었습니다. 과연 선생님이 이 유리병이 떨어지지 않게 잘 할 수 있을까요? 오, 긴장되는데? 오. 두 번째 실험은 여기 작은 플라스틱 병에다가 탄산칼슘을 넣고 기체 반응을 관찰하는 실험입니다. 먼저 이 약수저를 이용해서 탄산칼슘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플라스틱 병에다가 이 유리병을 잘 넣어서 유리병이 떨어지지 않게, 유리병 속에 있는 묽은 염산이 떨어지지 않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. 오! 성공했어요. 보이시나요? 선생님이 성공했습니다. 여기 안에 보면 오! 유리병이 오! 막 굴러다녀요. 자, 이 상태에서 뚜껑을 닫고 총 질량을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죠? 십일 점 삼 그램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때 플라스틱 병을 기울여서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을 한번 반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여러분들 여기 지금 플라스틱 병이 굉장히 빵빵해졌어요. 아까보다 빵빵해진 거 보이시나요? 자, 이때의 질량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라스틱 병 굉장히 빵빵해졌습니다. 여러분들 질량을 재면 똑같이 십일 점 삼 그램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실험을 통해서 지금 질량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